안녕하세요. 공간TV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향남읍 동오리에 위치한 토지 174평, 건물 50평 소형공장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향남읍 인프라의 중심지 동오사거리에 위치하였으며 임대 및 매매 수요가 좋은 위치입니다. 개별 입지 공장 밀집 지역으로 단지 진입도로 폭은 6m로 조성된 상태입니다. 마당 현황도 살펴보시겠습니다. 건축물 용도는 제조업소, 2021년식 준신축의 컨디션 좋은 공장 건물입니다. 건물 내부도 매우 깨끗한 상태입니다. 층고는 처마 기준 7m이고 20kW 전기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6억이며 현재 임차인이 보증금 1,500, 월 150만원에 사용 중으로 명도 협의는 가능합니다. 화성시 향남읍 동오사거리 위치한 50평 소형 공장. 자세한 매물 정보는 영상 제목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